2009년 최초로 라디오 방송을 시작한 못골시장. 못골지기 김승일 씨를 비롯해 시장의 명물로 떠오른 라디오스타팀. 재래시장 활성화에 발판을 마련함으로써 시장 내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좀 매출이 좀 전체적으로 손님들이 많이 들어오니까 우선 매출 좀 상승을 하고요. 손님들도 많아지고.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상인들의 마인드가 마음이 바뀐다는 거죠. 이렇게 옛날에 그냥 되게 치열하고 스트레스 받고 일하는 것 자체가 힘들었는데 이런 문화활동들을 통해서 자기 개발도 되고 또 자기가 하는 일들이 시장 활성화에 얼만큼 도움이 되는지에 대한 그런 마인드들이 생기고요. 이 프로그램 진행하면서 상인분들이 고객들하고 싸우는 일들도 적어졌고요. 고객들은 더 친절해졌고. 자, 음악 한 곡, 신나는 음악 한 곡 들려드릴게요. 하치와 TJ가 부릅니다. 장사하자.
장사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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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살자. 오늘도 방실방실 밝은 대한민국의 하늘. 도대체 누구를 믿어야 하나.
우후. 손만두 드려요? 고기 하나, 김치 하나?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어두움 속에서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습니다.
예.
갔다 온 사람들은 뭐 전부 다 가지 말라는 법 있는 거야, 그게?
찹쌀 도너츠나 이제 이게 안 밀려. 어머, 예, 그걸로 깔아야 될게요.
이걸 와야지, 문 닫을 시간. 안 오고, 그 사무실에 썼는데 바로, 요 3층에, 2층에. 뛰어 올라가니 야단 법석을 한 거야. 그래도 그냥 시장일. 그렇게 호통을 쳐도 시장일. <laughs> 뭐하면 그냥이야.
아니요. 저는 원래 근본이 상인이고, 예, 근본이 장사를 시작을 했고, 장사를 하면서 취미로 라디오 DJ를 하다가, 이게 시장에서 이렇게 하는 것들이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기획자의 길을 걷기로 한 거고, 그게 자연스러운 거 아니에요? 근데 그 가운데는 다 시장이 있어요.
뼛속까지 시장 상인인 김승일 씨의 최종 목표는 전통시장 활성화 기획자.
시장만 사업을 할 수 있게 되니까, 사실 이제,
손가락을 넣어.
고기만 활성화가 되는 거야. 연계해서 하면 좋은데, 연계해서 하기가,
이렇게 사업을 빼낼 수 없잖아요.
예, 시장 상권이 얼마나 죽었는지 좀 파악을 좀 하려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실제로 우리가 이제 앉아서 얘기하는 것보다 현장이 얼마큼 점포가 빠졌는지 얼마나 문제가 있는지 좀 알아야 되니까.
못골시장 주변 상권은 이미 활기를 잃은 지 오래입니다.
여기 예전에는 몇백씩 했거든? 근데 지금 많이 줄어서 50만 원짜리 있어.
월?
여기도 지금
이미 문을 닫은 폐업 상점도 꽤 여러 곳 눈에 띄입니다. 상황이 꽤 심각한데요. 더욱 바빠지는 김승일 씨의 셔터 손길. 그의 눈에는 이 상황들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진짜 춥다. 요 골목 상권인가요? 골목 상권. 여기서 요렇게 오는 요 상권이 지금 문제거든, 여기다. 더 복잡하고 더 어려워. 더 복잡하고 더 어려운데, 그거라도 끌고 들어와서 하여튼 여기 하지 않으면, 팔달문이라는 그 한 공동 상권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만 잘 된다고 이 상권 전체가 잘 살진 않아요. 여기서부터 이제 상권들이 쇠퇴해가는 사과가 썩어가듯이, 썩어 들어가듯이 점점 이 상권들은 위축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못골시장까지 여파가 올 수 있다는 거죠. 예.
이곳 못골시장에서 나고 자란 김승일 씨. 시장은 그에게 마음의 고향이자 편안한 휴식처입니다. 그래서 시장을 지켜야 한다는 사명감이 더 커졌습니다.
얘는 그냥 작은 그냥 극장이었는데, 그래서 여기가 그 수원에서 그 문화의 거리였죠. 여기 막 다 여기 나와야 영화도 보고 뭐 술도 마시고 다 했던 거리인데, 우선 극장들이 쫙 빠지기 시작하니까, 극장이 쫙 빠지기 시작하니까 이제 먹거리나 이런 주변 상권들이 다 빠지는 거예요.
김승일 씨의 기억에도 아스라이 남아있는 못골시장의 옛 모습. 그는 재래시장의 정을 모르는 요즘 젊은이들에게 추억이란 선물을 주고 싶습니다.
이 골목을 살려야 되는 이유가 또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여기는 쭉 청년들의 거리였거든요. 예전에 그 10대, 20대, 30대들의 공간이었어요. 제가 어렸을 때 20대, 30대, 20대, 10대부터 30대 간의 공간이었는데 이 공간이 쇠퇴하니까 그만큼 이 구도심에 오는 청소년들이나 청년들이 줄는다는 거잖아요. 이 청년들이 커서, 청소년들이 커서 시장에 장을 보러 와야 되는데 그 시장에 대한 어떤 추억이나 이 연계성들이 자라오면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청소년들이나 청년들이 시장에 이제 오는 것들도 꺼려지고 마트에 길들여져 버리니까 다 마트로 가는 거죠. 미래가 없는 거예요.
SNS의 재미에 푹 빠진 승일 씨.
택시맨 이미택인데요. 아프리카 닉네임이 뭐예요? 난 시장맨인데 이분 <laughs> 택시맨이네. 김홍수 PD? 김 PD입니다. 오늘 열심히 촬영 중이시죠? 첫 방송 잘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할게요. 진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친구는 저랑 같은 조였습니다. 광고 기획하는 친구였고요. 예. 어우, 팔로워가 1200명이나 되나요? 와.
어마어마합니다. T, O, 4.
라디오 방송 중에도 열심히 SNS로 소통하는 승일 씨. 아, 이거 한번 맛들이면 자꾸 빠져드는데 이거 해본 사람은 알죠?
자,
시장맨답게 스마트폰으로 못골시장 홍보에 나선 김승일 씨.
예, 여기는 못골종합시장 입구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지금부터 시장을 쭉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왁자지껄해요.
아, 진짜 시끌벅적한데요.
아, 인산이 됩니다. 촬영이 잘 될지 모르겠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리고 저기 있는 노총각, 여기 있는 노총각, 저희 시장에서 제일 잘생긴 노총각입니다.
야, 그냥 총각.
아니, 노총각 맞으시구만요.
저랑 항상 얼굴을 마주보며 있는 총각.
야, 너 총각이라 그러면 총각이 아닌 줄 알잖아.
<laughs> 여기 사장님하고 사모님하고 예쁘게 손을 잡고 <laughs> 있는 간판 모습입니다. 여기 사모님은 달인이십니다. 예. <laughs> 화이팅!
뭐의 달인이라고요?
예? 아, 족발 썰기 달인.
이야, 진짜. 어우, 달인 프로 한번 나가보시죠.
자, 떡은 하나 2,000원씩 다 3개 5,000원 들어가세요.
자, 이 친구는 저희 못골 오늘 라디오스타 팀장님이신 떡하나입니다. 안녕.
잘생겼네요.
아, 니하오.
<laughs> 예, 저희 라디오 방송국을 이끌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시장에서 제일 행복하게 생기신 어머님이십니다. 해피바이러스. <laughs> 저희 시장에서 제일 어주신 사장님이십니다.
자꾸 사람을 길게 태우네.
<laughs>
하하, 기분 좋으시죠?
사장님, 어제하고 오늘 비해서 어때요? 어제 비해서?
어제보다 오늘은 형편없는데.
어제 너무 잘 됐죠? 예.
오늘 보름날이라 좀.
보름으로 대박 나셨군요.
오늘 보름이다. 제일 대장 상인이십니다.
예.
예, 제일 대장 사모님이십니다. 오늘 어디 편찮으신 데 없으시죠?
몸이 안 좋아.
오늘 아직 안 좋으셔? 방이 추우니까 너무 추워서. 오늘 다 아프지 마세요. <laughs>
그 시장 우리 아들이요.
아들?
거기 시장 뭐시래니?
못골시장. 못골시장 아들.
자식 사진 다 나왔잖아.
최고의 광고 효과, 못골시장 알리기 SNS 홍보는 대성공!
아, 우선 저희 그 시장의 상황을 여러 사람들한테 알릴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뭐 보통 예전에는 뭐 전단지나 이런 것들로 홍보들을 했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사람들한테 알릴 수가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 SNS 리얼 다큐 그 남희석의 52 플러스를 통해서 저희 시장이 좀 많이 알려지고 또 저희 시장 비롯해서 전통시장들이 많이 좀 알려지는 그런 계기가 되는 방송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루 24시간이 부족한 승일 씨. 아, 지금 또 어디를 저렇게 뛰어가나요? 밴드 활동! 야, 이 다재다능 만능꾼입니다. 마지막 멤버까지 도착!
뛰어오셨나봐. <laughs> 자, 몸도 푸시고요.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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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하나, 둘, 셋, 셋.
시장 상인들의 친목 및 취미 활동을 위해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 음악을 연주하는 못골 밴드. 음악으로 활력을 되찾으니 삶의 즐거움이 큽니다. 시장에 의한, 시장을 위한, 시장을 위해 살아가는 못골지기 김승일 씨. 재래시장의 활성화를 위해 더 열심히 뛰는 그의 모습을 앞으로도 기대해 봅니다. 네, 전통시장의 활성화를 위해서 애쓰고 있는 김승일 씨의 이야기, 그리고 또 현직 고등학생으로서 학교폭력에 대한 이야기를 세상에 전달하고 그것을 멈추게 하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 한울군의 이야기를 만나봤습니다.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저희가 1년 동안 또 중간중간 어떤 변화들이 있는지도 계속해서 지켜보고 여러분들도 함께 응원해 주십시오. 남희석의 52+ 계속해서 좋은 이야기가 전달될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의 참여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저희가 계속하려면 아주 중요한 게 있습니다. 본방사수입니다. 많이 봐주셔야 오래오래 갈 수 있거든요. 예. 남희석의 52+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